교회 소식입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는 2교구 1, 2, 3구역 가족 헌신 예배로 드렸습니다. 심방장 김경숙 권사의 사회로 드려진 예배는 김남희 집사의 기도 후에 2교구 1, 2, 3구역 가족에서 특송이 있었고 정미화 권사의 성경 봉독과 2교구 1, 2, 3구역 가족 찬양대가 있은 후 이동기 장로의 기도로 다같이 예물을 드리고 목사님의 축도로 예배를 마쳤습니다. 목사님께서는 빌레몬의 실천적 사랑이라는 설교에서 성도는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용서를 받은 것 같이 용서와 관용의 마음을 가져야 하며 믿음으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함을 권면하셨습니다. 이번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오늘 2부 예배 후에는 11월 정기 재직회가 본당에서 있겠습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2교구 4, 5, 6구역 가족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2교구 4, 5, 6구역 가족께서, 찬양은 2교구 4, 5, 6구역 가족 찬양대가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가 11월 3일 월요일부터 진행됩니다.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한 해를 인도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전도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와 특송 순서는 게시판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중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수요 예배 특송은 2교구 5구역, 6구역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금요밤 기도회 특송은 제3청년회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일 예배 및 행사 안내입니다. 다음 주 2부 예배 후에는 남전도회 월례회가 친교실에서, 여전도회 월례회가 본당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다음 주 오후 예배는 광명선교회 헌신 예배로 드립니다. 특송은 광명선교회 임원과 국내전도분과 위원께서, 찬양은 아멘 찬양대에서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 주일전도 열매 맺기 운동을 합니다. 각 전도회와 기관은 전도할 대상자를 작성하여 제출하시고 다니엘 세일의 특별 새벽 기도회를 비롯하여 개인 기도 시간을 가지시고 추수감사절의 한 해의 감사와 더불어 전도의 열매를 맺도록 하시기 바랍니다. 교단 소식입니다. 총회, 유지재단, 고려신학교 사무실 개관 감사예배가 11월 6일 목요일 오전 11시에 총회 사무실에서, 종교개혁 508주년 기념특강이 11월 6일 목요일 오후 2시에 고려신학교에서 각각 있겠습니다. 모든 예배는 실시간으로 진행됩니다.
자세한 안내는 교회 밴드와 교역자 및 심방장, 구역장을 통해 안내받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